오늘
어디 갔어?
인사해드려야 돼?
지리, 여기 지리산 뭔데? 생고기 지리산 매탄동 그린밀 앞에 있는 식당입니다. 여기 맛집이라서 오늘 찾아왔네요. 지인들하고. 네, 보시고 괜찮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어, 뭐 많이 나왔네. 고상하게 해주세요. 고상하게 해주세요.
닦아드릴게요.
네.
이상한 대화를 해야지. 품격 있는 대화를 해야지.
아니, 고상하게 이걸 보라잖아. <laughs> 이게. 어, 올려야지. 닦아주신다.
안녕하세요.
올려요? 여기 메뉴판, 메뉴판입니다. 메뉴판. 유명 맛집이에요.
처음부터 계속 풀고 있는 건 아니죠?
누가 들어오는데, 누가 들어왔는데 답을 안 해.
네. 저희 회장님도 스크림 계속 틀어놓고 있을 거야?
응, 왜? 아니야, 꺼. 아니야, 여기 뒤야.
아, 뒤야.
현우님 들어와서 구독, 좋아요.
어, 미치겠어.
<laughs> 아, 매워. 고추 왜 이렇게 매워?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여기도.
그죠?
반찬이 잘 나온다.
음. 아유, 매워. 아유, 현우님 들어왔네. <laughs> 맛있게 먹으려고요. 다음에 올라와요. 같이 먹게.
올라오지 마세요.
현우가 좋아요 왔네. 좋아요.
응?
한마디 해.
응. 올라오지 마세요. <laughs>
아, 웃겨. 감사합니다. 아, 고추가 너무 맵다.
없다고요?
꽥 한다, 야.
아. <laughs> 깨.
거짓말하니까 꽥하네 아주 그냥.
어, 깨.
아, 매워. 고추 왜 이렇게 매워.
혹시 밥은 몇 개 드릴까요?
아.
밥 두 개만 네, 주세요.
두 개만 주세요.
밥을 지금 안 줘도 되는데 굳이.
음, 이렇게 이걸 찌개도 이거 먹고 줘도 되는데 먹고 스탑업 다 주시네.
미리 안 주셔도 되는데. 미리 안 줘도.
아니, 주세요, 주세요. 네, 먹으면 되지.
얘가 나오면 나오는 건데.
아,
그리고 왜 고기 드시면서 좀 드시죠.
여기 직원분인데 너무 친절하세요. 손 한번 드세요. 아, 매워. 아유, 어떻게 김현우님이 딱 들어와 있냐, 에? 빠르다.
우리 회장님하고는 개인 활동 못 하겠어.
어. 왜?
공식적으로 다 공개를 해서.
나 유튜브 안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라이브 하라고 그랬잖아, 날더러.
누가 난 아무 말도 안 했어.
아까 했잖아, 나한테.
한성필님이 하시라고 해서 했어. 항상 밥 먹을 때마다 유튜브 했죠.
그랬나 봐.
식사하실 때마다.
한 번 했어. 아, 매워. 진짜 고추가 맵다. 어우, 진짜 맵네. 응.
크림은 맛없더라. 청양고추 나오네.
알람 구독 다 들려. 아, 알람 구독 설정했으니 보인대.
응.
그죠?
응, 이렇게 돌리면.
응. 손 좀 흔들어. 손 좀 흔들어.
<laughs>
나중에 저, 저 친구도 합류야.
뭘 함, 뭘 합류야.
김현우라고. 김현우.
안 돼, 안 돼. 김현우는 아웃.
아.
안 돼.
아.
김현우는 안 돼.
왜?
아,
이, 이 팀에서 합류하면 안 돼.
그래? 고려.
나도 뭐 처음 만났는데 뭐.
고려하자.
우리 누님은 이거 유튜브 이런 거 안 하면 안 돼.
응?
왜?
경락 이런 거 자꾸 해야지 매일.
응. 누, 누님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계시네요.
네.
어디 갔어?
아, 음. 연예인이시대요, 우리. 우리 유 회장님. 연예인. 권선동, 권선이동 연예인.
내가 그래서 누님 저기 매니저 하려고
아, 여기, 여기 누님 매니저래요, 매니저. 여기.
회사 그만둬야 되나 그러면? 아.
이분, 이분도 제 매니, 김현우님도 제 매니저라고 하긴 하는데, 잘렸어요.
아, 아, 웃겨. 음. 재밌다. 음, 열두 명 들어왔어, 열두 명.
열두 명 누가 이렇게 열심히
몰라. 음, 음. 바꿔야 돼. 음. 반포자이 안녕하세요. 이러네. <laughs>
어?
반포자이 아는 사람 같은데?
반포자이?
응.
난
아니,
반포, 반포자이는 어디야?
모르지.
반포자이 안녕하세요. 반포자이 어디 어디 반포? 서울?
반포자이는 강남이잖아.
우리 여기 수원도 반, 자이가 있는데 반포자이라고 들어오셨네요. 감사합니다. 아, 구독 좀 눌러주세요. 내 보울 가서 또 유튜브 실방했잖아, 알지?
그니까.
<laughs> 음.
연예인.
음.
맛있네.
저도 반가워요. 처음이지만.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노래도 있으니까 노래도 들어오셔갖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이렇게 들어오는 사람이 있다니까. 신기하지?
죄송합니다. 조금씩 앞에.
어, 손님이 많아. 반포자이가 서울인가요?
고추 괜찮은데 왜?
응?
고추.
매워.
좀 맵긴 한데.
어, 맵다는 거지. 영통구청 사거리 대각선 이 층이 어디야? 아, 부모님하고 같이 산대요.
누가?
반포자이.
아파트 얼마냐 물어봤어.
아, 서울 반포에 사시는군요. 서울 반포자이. 감사합니다. 반포자이님. 노래 들으시고 마음에 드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거긴 안 보여. 삼겹살만 보여.
짠.
요거 요거 나중에 이 차로 먹을 김치찌개. <laughs> 이게 이 차로야.
아니, 분명히 술은 안 드신다고 그랬는데, 다들.
수원에 한번 내려오세요.
우리가 안 먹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여기 맛집입니다.
나는 분명히 말했어요, 나는.
뭐라고요?
김치찌개만 먹고 싶다고 그랬어, 나는.
근데 삼겹살 맛있잖아.
어, 근데 삼겹살에, 삼겹살에 술 먹자고 하지 않았어.
<laughs> 맛있네. 근데 어쨌든 이 집도 맛있어.
음, 맛있다.
그래서 고기 더 먹어야 되겠죠?
삼겹살 맛있어요. 짱구야, 너 들어왔어, 짱구야.
응? 난 다 몰라.
나도 몰라.
음.
근데 들어와서 댓글 다는 거야. 김현우, 반포자이, 짱구야. 아유, 삼겹살이 맛있어 보인대. <laughs> 이거 두루, 이거는 두루치기.
근데 이거 먹어서 김치찌개를 못 먹을 것 같아. 저는 소식자예요.
근데 먹다 보면 아마 맛있어서 먹게 될 거야.
그러니까.
진짜 나 벌써 배불러. 우리 회장님이 알 거야. 나 되게 조금, 회장님도 되게 조금 드시는데. 음. 여기 이것도 맛있다.
음.
좋네.
때문에 다른 분들이 들어오는 거예요.
예.
음,
고맙습니다. 좋은 정보. 고기 더 올리래. <laughs>
더 올려야지.
누가?
짱구가.
고기 좀 더 올리래?
음.
고기 두 개 줘?
음,
네.
하나만?
하나만.
아니, 여기서 더 올리래.
사장님, 고기 일 인분만 더 될까요? 네. 네.
아, 배불러.
퇴근하시다가 삼겹살 집- 집에 들어가셔갖고 <laughs> 삼겹살 드시고 퇴근하세요. <laughs> 아니면 수원으로 내려오신가? <laughs>
삼겹이 맛있죠?
네.
네.
맛집이네.
여기가 좀 맛있어요.
응, 아까.
생삼겹.
아, 누군데 다 수원으로 내려오라고 그래.
몰라. 모르는 사람이요. 그냥 팬클럽 만드는 거지 뭐.
그래?
<laughs> 아니, 퇴근 중인데 삼겹살 보니 배가 고파진대.
음.
어떻게 갖다 드릴 수도 없고 어떡하냐. 큰일 났네, 짱구님.
집이 수원이래.
진짜?
그럼 오셔서 계산 좀 하고 가시더라고요.
수원 <laughs> 수원 어디 어디신데?
계산할 거면 오라 그래.
<laughs>
노래도 하고.
친절한 이모님이시네요.
맛있다.
아니, 맥주 하나만 더 주세요.
오랜만에 음주다.
좋은 사람들하고 먹으니까 삼겹살도 맛있네요. 짱구님 집 수원이 어디예요?
네.
퇴근하고 오신 거예요, 지금?
네.
퇴근. 퇴근이 보통 몇 시예요?
다섯 시에 나와요.
아.
손 좀 흔들어.
별로 나는 안 보고 싶어 할 거야. 우리 회장님을 보고 싶어 하지.
아이, 뭔 소리야.
근데 팬들이 너무 많어.
왜 그래 갑자기.
아,
내 라반이 아니잖아.
나를 잘 아는 사람이래. 누구지? 짱구, 짱구님이라고 <laughs> 나를 아는 사람이 누구지?
그러니까. 아시니까 그거 보고 있지. 근데 모르는 사람은 잠깐 보고 나가.
그래?
그럼 뭔가 연이 있으니까 궁금하니까 이 사람이 뭘 먹나 하고 누구랑 노나 그러니까 보고 있지.
그렇지.
짠.
나를 잘 아는, 누나를 잘 아는 사람이래.
누나.
누구지?
에이,
나를 잘 아는 사람이 누구지? 아, 매워.
이 누나의 장점 한 가지씩 이야기해봐.
몰라도 계속 봐. 몰라도 계속 본대.
거기 우리 누님은 항상 즐거우시잖아.
유해.
해피바이러스. 화, 화났다가도 마이크 잡으면 금방 풀리고.
<laughs> 아.
정확히 아시네. 화났다가도 마이크 잡으면 기분 스마일.
찬멀미 하다가도 노래하면 찬멀미를 안 해.
음. 음.
응. 술 안,
진짜
이거 저 삼겹.
술 안 드셔도, 응?
술 안 먹어도 항상 술이 한 반병, 소주 한,
술 안 드셔도 소주, 소주 두 병 먹은 사람이랑 거의 동급이잖아.
<laughs> 네네. 노래가 즐겁습니다. 노래가. 아 매워. 진짜. 이 청양고추가 엄청 맵네.
아, 별로 안 매운데?
몰라 요즘에 감기 걸려가지고 매운 거 잘 안 먹었잖아. 근데 되게 맵다. 그러니까 매운 걸 못 먹던 사람이 매운 걸 먹으면 맵네.
음.
그건 맞다.
나 우리 식당, 우리 회사 식당 이모한테 그러잖아. 항상 고추를 이렇게 놓으시거든. 이모, 고추 매워? 그러면.
음.
아니, 그냥 뭐 적당히 매워. 그래. 겁나 매운 게 아씨, 맵잖아.
비행장,
막.
비행기장에서 퇴근하는 사람인가 보네. 저쪽에서 병점에서.
세류동.
비행장 활주로 차 무지 많아요. 그래.
항상 많지 뭐.
그니까 정남으로 정남으로 출근하시나?
나도 더 익어야 돼.
요렇게 오는 거네.
우리 회장님을 아나 보다. 어디서 만났나 보다.
그러니까 거기서는 차가 많이 밀리는데 어디 사실까?
음.
저는
맛있다. 우리 유 회장님하고는 언제 알기 시작했어요?
우리가 알게, 알게 된 게,
조심하세요. 차 말리는 구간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 내가 바로 그때 미국에서 들어왔을 때니까,
<laughs>
한 거의 십 년, 십 년 된 거지.
십 년?
응.
그럼 그때 사, 거기서 산악회 때 만난 거야?
아 모임 있- 우리 여기 수원에 모임.
무슨 모임?
수원시 자유총연맹이라고 거기 우리 단체가 있었어.
응.
거기서 만난 거지.
그렇지.
근데 거기서 만나서 알게 되고 산악회를 같이 하면서 친해지고 그런 거예요?
어, 응, 응.
그래서 의, 의정산악회 따라다니면서 나도 산에 다니고.
<laughs>
십 년지기 동생이구나.
나는 딱 유민수 회장님을 이맘때쯤 알았어요.
<laughs> 그래.
십일월 달, 그쵸?
음.
가을인데 겨울같이 약간 쌀쌀한 늦가을.
음. <laughs> 농수산물시장에서 만났어.
어,
농산시장에서 노래, 노래대회 접수 끝났어요?
음.
물어보던 아줌마였죠.
병곤, 병곤이장 티비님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고추를 넣으면 안 되겠지?
매워. 맛있겠대 삼겹살. 아우. 간판이 없네. 간판을 보여드려야 돼.
아, 근데 수원에는 어- 언제부터 사셨어요?
현우 씨 조심히 잘 들어가요.
그래서 수원 산지는 한 십 년 넘은 것 같긴 해.
아, 오래 사셨네.
네.
원래, 원래 집은 어딘데?
원래는 전주.
오, 한옥마을. 이야.
우리 전주 가기로 했는데 안 간 거야.
응?
전주 한번 간다고 했는데 못 갔어.
누구랑?
아니,
회장님이랑 둘이?
성수씨. 그래도 문제 안 와. 하나도 문제 아니지. 밥 먹으러, 밥 먹으러 가는데.
내 전주 가가지고 막걸, 막걸리집 있잖아요.
그죠. 우리 막걸리집 옆에 살아요, 제가.
아, 거기 막걸리집 갔는데 무슨 안주가 그냥 한 상 꽉 차려주는
그래서 그때는 엄청
거기 한번 간다고 그랬는데 니는 못 가고 있네.
거야.
전주에 뭐 남도집? 몰라, 막걸리집 엄청 잘 나온 데 있는데.
응.
그래가지고, 와, 진짜 거기서 먹다가 나 한, 한 세 시인가쯤 들어갔지.
짱구님 어디 사세요, 수원은?
점심을 안 먹고 안주를 그냥 끊임없이 줬어. 그래가지고 막걸리 먹다가 거의 쓰러져서 나왔잖아.
근데 나는,
그냥. 아,
나는 거기 살면서도 막걸리집을 한 번도 안 가봤어.
제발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우리 아빠가
노래도 많이 들어주시고.
그 막걸리집을 하루도 빠짐없이 가던 사람이거든요. 근데 진짜 질려가지고 어렸을 때 막걸리집을 정말 증오했던 사람인데 갑자기 막걸리 동네가 돼가지고 축제를 열고 막 그러더라고요.
똑같네. 그러니까, 아우.
저 막걸리 동네 옆에 삼천동, 삼천동 살았어요.
그린빌 아파트 맞은편.
아니, 한 번도.
먹어본 기억이 있대. 현우 씨가.
뭐 여기를?
여기. 응.
아직도 현우 씨 있어요?
어, <laughs> 퇴근한다고 그러더니 아직 안 가고 있네. <laughs> 사람이 많이 들으니까 인사 나누고 있네. <laughs>
퇴근하지, 퇴근 안 하지 뭐.
아니 여기 퇴근한다고 했거든? 근데 또 다른 분이 들어오셨어.
어.
그래서 다시 또 인사를 하고 있는 거야.
미치겠다.
어, 배불러. 나는 우리 혜령이
그냥 소맥을 좀 맥주만 드셔, 아니 소주만 드셔야 되는 거 아니야?
저요?
예.
음, 술 잘 먹는 거 아니에요.
아무거나 잘 먹어요. 무시하지 마세요. <laughs>
뭘 아무거나 잘 먹었어 착각하시게.
이제 간대. 조심히 들어가요.
오빠, 현우 한마디 해.
저는.
여기 하나 남았어.
삼겹살 굽는 소리가 내가 이 마이크를 막았나 보네. 안 들린대. 누가 누가 만졌나 보네. 이제 들리나. 삼겹살 굽는 소리가 들리시나요? <laughs> 여기 뭐 요 마이크를 내가 이 X 했더니 안 들렸나 봐. 이제 들린대. <laughs> 아니 근데 누군지를 모르겠네. 군산항아를 아는 사람이면 나를 아는 사람인데 누군지 모르겠네. 이제 잘 들리시나요? 종료할게요. 가수 유혜인 치시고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노래 많이 들어주시고요. 한번 싹 메뉴판 보여주고 오늘 실방 종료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다음에 또 들어오세요.